가성비 최고의 핸디형 스팀 다리미를 비교 분석합니다. 꿀팁과 활용법, 그리고 특별 증정까지. 5위입니다. 놀라운 스팀 다리미. 강력한 1950W로 건식, 습식 모두 가능해요. 내열 장갑까지 증정. 지금 28% 할인된 49,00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콘에어 스팀 다리미 장갑으로 옷 관리를 더욱 쉽고 즐겁게. 부드러운 혼합 색상 장갑이 다림질을 돕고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7,900원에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데이룸 게이밍 골무. 짜릿한 승리를 위한 필수템. 75% 파격 할인가로 350원에 득템하세요. 단돈 350원으로 모바일 배그 실력 up. 손가락 터치감 향상으로 게임 즐거움은 더욱 커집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필립스 핸디형 스팀 다리미. 놀라운 할인으로 만나보세요. 강력한 1300W 스팀과 200ml 물탱크로 완벽한 다림질을, 장갑 파우치와 스타일 매트까지 포함된 실속 세트를 59% 할인된 가격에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따뜻함이 가득한 겨울을 위한 특별한 혜택. VKKN USB 발열 장갑이 45% 놀라운 할인. 부드러운 니트 소재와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어요.